무정 60회. 노파는 새로이 눈물을 흘리면서 영채의 말을 하였다. 영채가 청량사에서 어떤 사람에게 강간을 당할 뻔한 일과 그날 저녁에 집에 돌아와 입술을 물어뜯고 울던 일과 그 이튿날 아침에 자기가 자는데 들어와서 평양에 갈 말을 하던 것과 차를 탈 때에 자기에게 편지 한 장을 주었고 그 편지에는 이러이러한 말을 썼던 것과 오늘 아침에 평양경찰서에 와서 물어보던 일을 말하고 나중에 그런데 그 이형식이라는 이가 이 어른이구나 하고 손으로 형식을 가리키며 어머니의 어깨에 쓰러져 운다. 어머니와 계향도 이야기를 들을 때에 고이기 시작한 눈물이 이야기가 끝남에 활활 흐르기 시작하며 눈물로 잘 보이지 아니하는 눈으로 물끄러미 형식을 본다. 형식은 의외로 생각하였다. 형식의 생각에 계향은 몰라도 어머니는 영채의 말을 들으면 와락 성을 내며 미친년, 죽기는 왜 죽어? 할 줄로 생각하였었다. 그랬더니 영채의 죽었단 말을 듣고 슬피 우는 양을 보매 그 따뜻한 인정은 자기와 다름이 없다 하였다. 그러고 지금껏 기생이라면 자기와는 전혀 정신 상태가 다른 한 짐승과 같은 하등인종으로 알던 것이 부끄럽게 생각된다. 어머니는 한참이나 울더니 코를 풀며 원래 월향이가 마음이 꼭 하였습니다. 게다가 처음부터 월화와 친해서 밤낮 월화의 말만 들었으니까 꼭 마음이 월화와 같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형님은 그런 줄을 못 알아보고 월향더러 손을 보라 한 것이 잘못이지 하고 지나간 일을 어찌하겠소. 울지 마오 하며 형식을 본다. 형식은 눈물 흘리는 양을 아니 보이려 하여 고개를 돌리고 담배를 피운다.
노파도 코를 풀면서 내인이 10년이나 제 딸과 같이 기른 것을 미워서 그랬겠나. 저도 차차 낯살이 많아가고 평생 기생노릇만 할 수도 없을 터이니까 어디 좋은 자리를 구하여 일생 편히 살만한 곳에 보낼 양으로 그랬지. 그런데 김현수라는 이는 부자요, 남작의 아들이요. 하기로 그리로 보내면 저도 상팔자겠다 하고 그랬지. 하며 눈물을 씻는다. 형식은 혼자 놀랐다. 노파의 평생 기생노릇만 할 수도 없으니까 하는 말을 듣고 그러면 김현수에게 억지로 붙이려 한 것이 영채의 일생을 위하는 뜻이던가 하였다. 노파가 영채를 죽인 것이 다만 1,000원 돈을 위하여 한 악의가 아니요 영채의 일생을 위하여 한 호의인가 하였다. 그러면 영채를 죽인 노파의 마음이나 영채를 구원하려 하는 자기의 마음이나 필경은 같은 마음인가 하였다. 그러면 필경은 세상과 인생에 대한 표준과 사상이 다르므로 이러한 일이 생긴 것인가 하였다. 이때의 어머니가 형식에게 극히 은근하게 이주사께선들 얼마나 슬프시겠소. 그러나 그것도 다 전생의 연분이지 사람의 힘으로 어찌하나요. 세상이란 그렇지요. 하고 고개를 돌려 노파에게 자, 울지 마오. 다 전생의 연분이오. 사람의 힘으로 어찌하나. 시장하시겠소. 조반이나 먹읍시다. 하고 빨떡 일어나면서 혼잣말로 어쩌나 장국밥을 시켜올까. 집에서 밥을 지으랄까. 하고 머뭇머뭇 하더니 획 밖으로 나간다. 형식은 생각하였다. 이것이 그네의 인생관이로구나. 인생사회에 일어나는 모든 슬픈 일을 다 전생의 인연이라 사람의 힘으로 어찌할 수 없는 일이라 하여 한참 눈물을 흘리고는 곧 눈물을 씻고 단념한다. 그네의 생각에 오랫동안 눈물을 흘리는 것은 미련한 자의 하는 일이니 잠깐 눈물을 흘리다가 얼른 눈물을 씻고 마는 것이 좋은 일이라 한다.
그러므로 그네는 모든 일의 책임을 다 전생의 인연과 팔자에 돌리지 결코 사람에게 돌리지 아니한다. 영채가 기생이 된 것이나 김현수에게 강간을 받은 것이나 또는 대동강에 빠져 죽은 것이나 다 그 책임은 전생의 인연에 있는 것이요 결코 노파에게나 영채에게나 또는 김현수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한다. 따라서 영채가 정절을 지키는 것도 영채라는 사람이 특별히 좋아 그런 것이 아니요 영채라는 사람의 전생의 연분이 그러하여 자연히 또는 아니하지 못하게 정절을 지킴이라 한다. 그러므로 그네가 보기에 특별히 좋은 사람도 없고 특별히 좋지 못한 사람도 없고 다 전생의 인연과 팔자를 따라 살아가는 것이라 한다. 이렇게 말하면 그네의 인생관과 형식의 인생관이 얼마큼 일치하는 듯하다. 그러나 두 인생관의 근본적 차이점은 이러하다. 형식은 사람은 다 같은 사람이라 하더라도 개인 또는 사회의 노력으로 개인이나 사회가 개선될 수 있고 향상될 수 있다 하고, 그네는 모든 일의 책임이 전혀 사람에게 있지 아니하니 다만 되는 대로 살아갈 따름이요 사람의 의지로 개선함도 없고 계약함도 없다 한다. 형식은 이렇게 생각하다가 혼잣말로 옳지, 이것이 조선 사람의 인생관이로구나 하였다. 그러나 노파는 어머니 모양으로 잠깐 눈물을 흘리다가 얼른 눈물을 그치지 아니한다. 노파는 세상을 보는 외에 사람을 보았다. 영채의 따끈따끈한 입술의 피가 자기 손등에 떨어질 때에 노파는 사람을 보았다. 노파는 이번 일의 책임을 전혀 인연과 팔자에 돌리지 못한다. 노파는 영채를 죽인 책임이 자기와 김현수에게 있는 줄을 알고 영채가 정절을 굳게 지킨 것이 영채의 속에 있는 참 사람의 힘인 줄을 알았다.
노파는 이제는 모든 일의 책임이 사람에게 있는 줄을 깨달았다. 그러므로 노파는 잠깐 울다가 얼른 눈물을 그치지는 못한다. 노파의 이 눈물은 일생에 흐를 눈물이로다. 개양이가 형식의 무릎에 몸을 기대고 눈물로 빨개진 눈으로 형식을 물끄러미 보며 형님이 죽었을까요? 한다.